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차력 시범이라는 것이 열렸습니다. 요즘에는 쉽게 듣지 못하는 단어입니다. 차력. 도복을 입은 아저씨들이 맨손으로 벽돌을 깨뜨리고 자동차를 줄에 연결해서 그것을 입으로 끌고 또 땅에 누워 있으면 그 위에 자동차가 지나가고, 이건 절대로 흉내내면 안 되는 일들입니다. 돌을, 이 못을 판에다가 박은 판에 누워 있으면 그 위에다가 벽돌을 얹어놓고 망치로 그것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한참 시범을 한 다음에 약을 팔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본론입니다. 그것을 팔기 위해서 그 많은 쇼를 한 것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과 그 차력 시범을 구경하면서 아버님에게 차력이 뭐냐고 여쭤봤더니 아버님 말씀이 빌릴 차, 힘력, 힘을 빌리는 것이다. 거기 모인 군중의 힘을 빌려서 괴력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걸 쉽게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군중의 힘을 빌린다는 말인지 제 힘은 가져간 것 같지 않은데, 그렇다면 사람이 많이 모일수록 더 많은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얘기인지, 군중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인지, 그것은 지금까지도 제 머릿속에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물론 약을 팔기 위해서 쇼를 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끄는 것도 자동차 기어를 중립으로 놨을 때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셨을 것입니다. 주차장에서 한 손으로도 자동차를 밀 수 있으니까. 저는 돌멩이뿐만이 아니고 얼음장도 깨뜨리는 사람을 봤기 때문에 그들의 괴력에 대해서는 별로 의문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무대에 서 있는 사람이 군중의 심리적인 분위기와 에너지를 빌릴 수 있을까? 분위기, 충분한 분위기를 만들 수만 있다면 혼자 할 수 없는 것을 군중 심리의 힘을 이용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의 차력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 개최됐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기 위하여 길에 모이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기라고 응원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지만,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의 열정과 에너지가 어떤 방식으로든지 선수들에게 전달이 되어서 그들이 더 잘 뛰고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믿는 사람들을 제가 만나본 적이 있으니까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바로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종교 집회에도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종교 집회에도 거기에 모인 군중의 열정과 기대감과 이런 것이 집합이 될 수 있다면 그 힘을 빌려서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고 병자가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것이 하나의 심리적인 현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기도원에 가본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뜨겁게 찬송하고 뜨겁게 기도를 하는 분위기 속에 있다 보면 본인도 덩달아 뜨거운 기도를 하고 찬양을 뜨겁게 부르는데 집에 돌아오면 그것이 되풀이되지 않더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저는 남들이 방언을 할 때 덩달아 방언을 하다가 혼자 방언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여러 번 만나봤습니다. 왜 남들이 방언할 때는 본인도 방언이 나오는데 혼자 할 때는 안 나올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을 때 물상 시간에, 요즘에는 물리라고 부르지요. 그 당시에는 물상이라고 불렀습니다. 물상 시간에 어느 학생이 선생님에게 한 질문이 기억이 납니다. 다른 물상 시간에 일어난 다른 일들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질문만 기억이 납니다. 어느 키 작은 학생이 당돌하게 선생님에게 여쭤봤습니다. 선생님, 부흥회 같은 데를 가면은 장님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된 겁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목사에게 물어보지 왜 물상 선생님에게 그걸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그 물상 선생님이 당시 크리스찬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순간적으로 선생님이 당황하는 그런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리고는 대답하시기를 만일 사람의 병이 심리적인 이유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종교의 힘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얻을 수만 있다면 몸의 병도 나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눈알이 없다든가 손발이 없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신앙의 힘을 빌린다고 하더라도 없는 것이 생길 수는 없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건 과학 선생님으로서 정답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종교를 부인하지 않으면서 종교적인 현상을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